아이 도둑놈아 이거.
장사하는 거 안 보여? 뭐하는 짓들이야? 그러니까 늙은이들 진상이다. 그러는 거 아니야?
저 거시기 쇠고기 묵국을 어떻게 끓여?
근데 할아버지 가족들은 다 어디 갔어? 왜 폐지 주워?
어, 수입은 없고 자식들은 싸가지 없고 됐지? 앞으로 우리 친하게 지냅시다. 우리 모여서 이제 고기도 먹고 좋잖아.
물에 빠진 고기는 진정한 고기가 아니지. 내일 저녁에 뭐 하셔들? 아니 왜 감상만 하셔? 안 자시고.
진짜 사는 거예요?
너 동물이나 탔어? 나 돈 없어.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야?
도망가려는 거야 그냥? 미친 거 아니야? 맞아. 그러니까 들하고 얽히는 게 아니었는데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?
맛은 어땠어요?
맛있었지?
몇 개 원칙을 정합시다. 고기는 각 1인분, 소주는 딱 한 병. 그리고 장사가 아주 잘 되는 집만 간다. 마지막으로 비싼 고기는 먹지 않는다.
이제 그만해요. 늙어서 천벌 받는 거 아니야?
살만 난다면.
내일 저녁에 뭐 하셔들?
미쳤어. 내가 또 따라왔어.
인생 뭐 있나?